우리 구독자님한테 가장 알맞는 지역은 송파 지역입니다. 지금이 마지막 시기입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상급지를 빨리 이동해서 매수하는 전략을 취해야만 한다. 시세 차익분이 엄청나게 크게 발생되지 않겠습니까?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만. 부동산 고민 문자로 자세하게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월수금 정확한 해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뒷번호 5711님께서 보내주신 부동산 고민입니다. 2012년에 계약해서 월세 5천에 160 받고 있는 철산 래미안 자이 34평, 그리고 2020년 3월 분양권 계약한 부평 코오롱 하늘채 29평, 여기에는 전입신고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2주택 소유하고 있습니다. 일시적 2주택 비과세 받고 매도해야 될지 2주택 소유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하늘채 상담받고 진행한 사람입니다. 덕분에 큰 도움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대표님 도움을 청하고자 합니다. 나이를 떠나서 존경합니다. 대표님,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전문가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답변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시기에는 아파트 투자에 적합하지 않은 시기다라고 제가 예전 강의 영상에서부터 계속 말씀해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구독자님은 반대로 아파트 투자에 임하셔야만 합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자체를 항상 본인의 대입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개개인마다 자산 현황과 포트폴리오가 다 전부 다 다르기 때문에 답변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명시하시고 반드시 사전에 다시 한번 상담을 받으셔서 진행을 하셔야만 합니다. 모두 다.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한테 아파트 투자에 임하셔야만 합니다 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일시적 2주택 양도세 비과세 혜택 받으시고 반드시 상급 지역인 우리 구독자님한테 가장 알맞는 지역은 송파 지역입니다. 송파 지역 일대로 갈아타셔야만 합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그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지금이 마지막 시기입니다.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모든 욕심을 내리시고 상급지 갈아타는 데에만 집중하셔야만 합니다. 다시 한번 사전에 상담 받으셔서 전략 계획 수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유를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광명에 있는 철산동 철산 래미안 자이 아파트 이거 10년 동안 월세를 주고 계신다라고 합니다. 2009년식 2000세대가 넘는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는데 이 아파트 매도하시고 송파 쪽으로 갈아타시라고 제가 답변을 드린 겁니다. 자, 지금 그리고 현재 거주하고 계신 아파트는 인천 부평에 부개동에 위치하고 있는 코오롱 하늘채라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2020년 12월 달에 준공이 났고 약 1000세대에 가까운 아파트이기 때문에 거의 신축급 아파트로 밀집되어 있는 지역 일대에 위치하고 있다. 그래서 좋은 아파트지만 이 아파트도 향후 나중엔 매도를 해야만 하는 시기가 있을 겁니다. 그건 뒤에 가서 다시 한번 플랜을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광명에 있는 래미안 자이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신다라고 하셨습니다. 평수는 34평으로 보여지고 있고 취득한 연도는 2012년도에 취득을 하셨다라고 하셨고, 그리고 지금 현재 월세를 받고 계신다라고 하셨습니다. 월세 보증금은 약 5천에 월 160만원 정도 수준에서 매달 받고 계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플러스 B라는 아파트를 한 채 더 보유하고 계시는데, 앞전에 보신 인천 부평에 있는 코롱 하늘채라는 아파트를 보유하고 계시고 현재 거주하고 계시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29평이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아파트 취득했던 당시는 분양권을 취득을 하셨는데 2020년 3월 달에 분양권 계약을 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2020년 12월 달에 준공이 난 것으로 보여집니다. 구독자님이 지금 언제 취득을 했고 잔금을 언제 납부했는지 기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준공 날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년 3월 달에 분양권 계약하셨기 때문에 6.17 대책 나오기 전 계약 시점이기 때문에 비규제 지역일 때 계약을 진행하신 거다. 따라서 부평 하늘채 아파트 준공 및 잔금 날짜 기준에서 3년 이내에만 A주택을 매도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일시적 2주택 혜택으로 비과세를 받고 A 아파트를 매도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저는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죠? 자, 광명 래미안자이 아파트 이거 최고가 금액이 얼마 찍혀 있냐면 최고가 13억 중반까지 가격이 상승을 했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정상적인 범위 내에서 가격 상승이 나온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여기에 우리 구독자님이 2012년도에 취득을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취득했던 당시에 취득 금액은 얼마 정도였는지 제가 확인을 해보니 약 4억대 중반에서 5억 수준에서 나왔기 때문에 제가 5억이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일시적 비과세 받지 않고 지금 현재 가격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 하락된 금액에서 매도하지 않고 내가 정상적인 가격대 최고가를 찍었던 13억 중반에 내가 그냥 양도세 과세로 매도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거 양도세 얼마 정도 나올까요? 약 2억 5천 정도 발생이 됩니다. 제가 앞전에 계산을 해보니. 자, 따라서 13억 5천의 최고가 금액에서 우리가 만약에 일반 과세로 양도했을 경우에 양도세는 얼마 나올까요? 최고가로 만약에 매도했을 경우에 13억 5천에 매도해서 양도세 2억 5천 납부하게 된다면 11억 정도가 남을 겁니다. 따라서 최고가에서 매도한 거와 우리가 11억에 그냥 비과세 받고 하락된 금액에 거래했을 때랑 똑같은 개념 아닙니까?
따라서 저는 11억 선에서 그냥 우리가 하락된 금액에서 매도하시고 상급지를 빨리 이동해서 매수하는 전략을 취해야만 한다라는 답변입니다. 자, 따라서 A에서 우리는 이거 매도하시고 어디로 가야 되냐면 반드시 C라는 아파트를 취득하셔야 되는데, 이 C라는 아파트는 송파에 있는 아파트죠. 송파에 있는 우리 대장급 아파트를 보셔야 된다. 대장급. 헬리오시티나 아니면 파크리오 같은 아파트 34평대 기준에서 보셔야 됩니다. 이 아파트 최고가 금액이 얼마 찍혀 있었냐면 약 25억까지 올라갔었어요. 25억까지. 근데 이 최고가에서 지금 현재 금액이 얼마나 하락했을까요? 지금 하락된 금액이 약 19억 정도 선에서 나와 있다. 19억. 그리고 지금 전세 금액이 얼마 찍혀 있냐면 보통 시세가 전세 금액도 내려앉아서 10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10억 정도. 그렇다면 투자 금액이 얼마 들어가는 겁니까? 투자 금액 약 9억 정도 들어간다. 따라서 11억에 하락된 금액 그냥 우리가 저가에 매도하시고 이거 어떻게 해요? 투자금 9억으로 송파에 있는 아파트 이거 반드시 대장급에 있는 아파트 매수하는 전략을 취해야만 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C라는 아파트에 상생 임대인 혜택을 받아서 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요건이 충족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조정대상 지역 일대에 반드시 비과세를 받으려면 2년 거주 요건이 충족이 돼야지만 비과세 혜택을 받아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거주하지 않더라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혜택은 상생 임대인 혜택이다. 이건 올해까지입니다. 따라서 올해까지 우리 구독자님 명의로 신규 전세 계약을 체결해서 2년이 지난 이후에 5% 이내로 다시 재계약을 할 경우, 그럴 경우에는 상생 임대인 혜택이 충족된 것으로 봐서 거주하지 않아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C라는 아파트에 전입도 할 수 있죠. 이 전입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당연히 대출을 받아서 해야 되겠죠. 그럼 대출이 나올 수 있을까요? 언젠간 나올 수 있겠죠. 그죠? 자, 다시 A라는 아파트를 매도하고 C라는 아파트를 취득을 했습니다. 비과세 받고. 그리고 B와 C가 있는데 C라는 아파트를 취득한 시점에서부터 2년 이내에 B라는 아파트 매도하면 B라는 아파트도 비과세를 받고 매도가 가능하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B라는 아파트를 매도하게 되면 남는 차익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이 아파트 지금 최고가가 약 7억 정도 나왔는데 만약에 한 6억 정도에 매도했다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매도하고 11억에 5천만 원 월세 보증금 내주면 10억 5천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투자금 9억 활용을 했다면 1억 5천이 남을 겁니다. 그죠? 1억 5천 남고 부평 하늘채 매도한 자금 뭐 한 6억 정도, 그러면 한 7억 5천 정도가 현금으로 남겠네요. 여기에 대출 얼마 받아야 됩니까? 약 2억 5천 정도 받아야 되겠죠. 전세 10억 내주려면. 그죠? 그럼 2억 5천 대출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나중에 언젠가는 나오겠죠. 우리 금리 인하가 되는 시기에 맞춰서 저렴한 저리금리가 됐을 경우, 그리고 또 15억 초과 대출 이 규제가 풀릴 경우, 또 여기에 조정대상 지역이라는 규제 정책들이 다 완화될 경우, 그때 우리가 대출 받아서 싫어하는 아파트에 전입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이 C라는 아파트는 하락된 금액에서 거래했다. 거래했다. 자, 지금 C라는 아파트의 하락폭이 얼마나 나왔냐면 최고가 금액에서 25억에서 19억까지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25%포인트가 떨어진 겁니다. 엄청난 하락된 금액에 우리는 저가 매매한 거다. 저가 매매. 이거 완전히 저가 매매한 거다. 하락된 금액에서 매매한 거다. 대세 하락장이 찾아오더라도 우리 아파트 최저점 제가 봤을 때 거의 18억에서 19억 정도가 최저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제 앞으로 두 번 다시 보지 못할 금액에 우리는 최저가에 매매한 꼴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금액이 더 상승하게 된다면, 또는 그냥 우리가 기본적으로 시세대로만 매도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일정 부분 시세 차익분이 엄청나게 크게 발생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또 다른 다음 상승기까지 우리가 또 이 아파트를 잘 보존하고 보유하고 잘 끌고 간다면 양도차익이 훨씬 더 많이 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저는 1번과 2번, 3번 이 모든 사항들이 우리 구독자님한테는 가장 이상적인 방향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11억 이거 하락된 금액, 나 도대체 이 금액대에 난 팔 수 없어. 그러면 송파 아파트 포기해야만 합니다. 당연히 상급지로 이동을 하려면 하급지인 우리 아파트 하락된 금액이라도 우리는 무조건 매도하시고 반드시 이 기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 반드시 매수 타이밍 잡으셔야만 합니다. 기억하십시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이 기회 놓치시지 않는 게 실력입니다.